네, 안녕하세요. 허스키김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육일 오후 두 시 사십칠 분입니다. 에, <laughs> 요즘 에, 어, 직장을 지금 구하려고 에, 노력 중입니다. 예, 직장을 좀 구해야겠어요. 뭐 한 달에 뭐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좀 지금 벌어야지 예, 주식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에이스토리 지금 만 구천팔백 원 찍었네요. 예, 저 지금 한 오백만 원 남았겠는데. <laughs> 그리고 지금 에이스토리에 대한 계획은, 어, 어, 그냥 한 삼십 년, 어, 일 년에 백만 원씩 사면 삼천만 원, 예, 물타기 할 수 있다. 그러면은 뭐, 뭐 천만 원 들어간 거, 예, 충분히 뭐, 예, 빠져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길게 보면 됩니다. 길게 보면 에이스토리가 뭐 단기간에 망할 주식이 아니라면, 예, 길게 보면 됩니다. 길게. 예. 그리고, 어, 지금 여유 있게, 예, 길게, 예, 길게 지금, 예, 어, 생각하려고 하고 있고요. 어, 오늘은, 예, 세발식, 예, 세발식, 예, 예, 어머나 운동본부에서, 어, 그 암, 암 환자분들을 위한, 예, 머리카락 기증을 받거든요. 그래서, 예, 지금 뒷머리는 안 되더라고요. 뒷머리가 이상하게 안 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보니까 이렇게 앞머리를 하니까 길이가 되더라고. 예, 그래서 이거 짧게 자르고, 아, 짧게 자르고, 예, 그냥 <laughs> 짧게 자르고 스포츠 하려고, 스포츠 머리로 <laughs> 이발 숙어서, 예, 짧게 자르고, 예, 스포츠 머리 하려고. 뭐 딱 한 번만 하겠어요. 아, 머리 기르니까 아우 너무 불편해. 아, 진짜 여자분들 존경스럽습니다. 예, 대단하세요. 이 귀찮은 걸. 아, 너무 귀찮았어 아주. 이 년 길렀나? 일, 이 년 길렀나? 삼 년 길렀나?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 돼야 되거든요. 뭐 충분하죠, 뭐 이 정도면. 예, 안 재도 돼요. 자로 안 재도 알아.
지금 한 뭐 저녁 시간에 지금 직장을 구하려고 해요. 예. 주식 사야죠. 예. 주식 사야죠. <laughs> 아, 충분하죠? 이십오 센티미터? 예. 이십오 센티미터 넘어요. 이거, 이거 안 재봐도 알아. 씨. 재볼까요? 안 재봐도 알아. 대충 여기쯤 자를 거니까 삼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충분하죠? <laughs> 충분하죠? 예. 그러면 삼십 센티미터면 여기쯤 자르면 되겠네. 예. 여기쯤. 하고 따고. 예. 여기쯤. 싹둑 잘라버리겠습니다. 오씨, 이거 이렇게 잡고 여기를 이만큼을 자르면 되지. 이만큼을, 어, 잘못 자르면 뒤에까지 자르겠는데. 자꾸 걸린다 이거. 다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를 잘못하면 이렇게 되겠는데. 음. 한 번 더 묶어야겠다. 음. 음. 최대한 짧게, 예. 최대한 긴 머리를. 예. 이씨. 자, 잘라 보겠습니다. 머리 같은 거에 관심 없어.
아우씨, 오씨, 오씨, 큰일 날 뻔했다. 머리 같은 거에 관심 없어. 어? 어? 어. 오, 오이씨. 예, 이제 이발소 가서 다듬으면 되겠네요. 예, 감사합니다. 에이스토리 뭐 주식 폭락했다고 힘 실망하지 마시고요. 물타기 하세요, 장기간. 예. 예, 감사합니다. 허스키김이었습니다.